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누님들, 아버님들, 서승과장입니다. 어, 제가 앞전에 랩터를 하나 찍었는데 와, 이런 인기 문의가 엄청 왔습니다. 제가 그래서 순삭 팔았거든요. 제가 그 랩터를 찍을 때 랩터의 형격인 에프 일오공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의 경쟁 상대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닷지의 램이라는 차량입니다. 얘는 픽업트럭 화물로 들어가서 이전비가 저렴해요. 그래서 좋고요. 어, 이 차량 어, 닷지램 오 세대고요. 오 세대 오천칠백 씨씨, 세계 십 대 명품 엔진인 헤미 엔진이 들어간 팔 기통 차량입니다. 이 오천칠백 씨씨 어마무지해서 연비가 안 좋을 것 같잖아요. 아닙니다. 이 차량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서 연비가 평균 십 퍼센트 하향돼서 한 팔 정도 나온다 하더라고요. 오, 이 덩치에 팔이면은 말 다 했습니다, 진짜. 쏘렌토 그런 거 타면 그런 거 나오잖아요. 근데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서 팔 리터 정도 나오고요. 어, 보시는 것 같이 색상은 국방색이에요. 흔히 국방색, 녹색이라고 하잖아요. 진짜 예뻐요. 와, 상남자의 차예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누수 하나 없는 이십일 년식에 오만 킬로미터 탄 제가 램을, 이 신차 출고가가 얘가 일억 조금 많이 넘는 걸 알고 있는데 제가 유튜브 특가 얼마에 가져왔냐, 육천오백만 원에 가져왔습니다. 이 매니아층 분들은 아실 거예요. 육천오백만이면은 바로 전화 주신다는 거. 뭐 전면부 보시면은 이게 어, 픽업 트럭이다 보니까 미국은 견인 구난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양쪽에 도난고리가 두 개 있습니다. 오, 진짜 단단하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램 딱 그릴이 딱 크게, 차도 크다 보니까 램 딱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본넷도 이 제가 이 본넷 향은 거의 제 가슴 정도 높이의 본넷이 있는데, 이따가 제가 본넷을 열어서 엔진 소리 들려드릴 건데 엔진 보기가 좀 힘들어요. <laughs> 잘 안 보여서 그 정도 있고, 옆에 먼저 보시죠. 이게 천오백이라는 등급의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일오공공 헤미 오천칠 리터 돼 있습니다. 제 세계 십 대 엔진이 헤미 엔진이 들어갔고요. 팔 기통에. 어, 밑에 보시면은 밑에도 와, 차가 크다 보니까 이 램의 이 사이드 발판도 엄청 커요. 흙받이도 와, 고무입니다. 원래 플라스틱이잖아요. 흙받이 고무인데 여기 앞에 램의 마크 여기 이거 들어가 있고, 밑에 여기 램 다 큼지막하게, 레터링도 큼직하네요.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 픽업 트럭들 사이드 미러 오토 아니거든요. 이것도 들어가 있어요. <laughs> 확실히 연식이 좋다 보니까 들어가 있고요. 어, 뒤에 보시면은 램의 로고가 큼지막하게 쓰리디로 나와 있습니다. 이거 사사 그렇죠.
십육.
<laughs> 포엑스포 사륜구동이라는 차량입니다. 다섯 역시 오, 구구단 좀 외우셨네. 사사 십육 맞습니다. 포엑스포 차량이고요. 어, 밑에 내리시면요, 안에 차도 크다 보니까 안에 적재 한번 큰 것도 커요, 엄청. 그리고 뒤에 적재를 거의 사용하지 않았어요. 진짜 깔끔하고요. 아쉽게도 이 덮개는 수동입니다. 전동은 아니고요. 어, 외관은 이 정도로 보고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가 좀 특이한 게 많거든요. 실내 옵션 한번 설명시켜 드릴게요. 지금 너무 떨리는데요. 세계 십 대 엔진인 헤미 엔진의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와, 힘이 남아돌아요. 시동 걸면 살짝 광 흔들립니다. 일단 계기판 먼저 보면요, 원래 이제 이런 픽업들은 투박하잖아요. 투박하지 않고 정식 키로수는 오만 백육십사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이거는 배터리, 어, 기름도 많이 들어있네요. 기름, 블루투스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 기능도 있고요. 옆에 보시면은 여기 내비 터치식이거든요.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뒤에 이제 후방 카메라, 뭐 룸미러, 그 이제 기능들, 여기서 기능도 볼 수 있고, 이거는 이제 내비인데 이게 직수입인데 한국에 맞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래서 애플 카플레이어 안드로이드가 가능하다는 거 여기 됩니다. 어, 송풍구 바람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돼 있고, 밑에 내려오시면은, 어, 핸들 열선, 열선 따라오기 위에도 받고 밑에도 있어요. 이제 뭐 전방 감지기 껐다 켰다 하던 버튼, 그리고 이게 사륜 구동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사륜 로우 하이 이륜, 사륜 오토 돼 있는데, 이 N단 있잖아요. N단을 넣으시고 이 버튼을 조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아가 들어가요. 지금 제가 눌렀거든요. 소리 좀 들리시나? 기아가 바뀐 소리, 기아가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이륜 누를 때도 눌러서 기아가 빠져서 이륜으로 들어가는 소리. 무조건 N단에서 넣어야 들어가고요. 충전 포트인데 유에스비 포트하고 C타입 포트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신기하게 얘들은 두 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게 수납함, 여기서 안에 보시면은 짜라짠, 얘가 이제 미국이잖아요. 걔는 백십오 볼트 변환기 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런 컵홀더. 그리고 이거 왜 여기 구멍 뚫어놨을까? 시거제 꽂으라는 건가? 이 안에 보시면 수납함, 금고입니다. 금고 보이세요? 여기에는 뭐, 아, 꼬부랑 글씨 이슈, 꼬부랑 글씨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썬루프가 없는데 여기 버튼 보이시죠? 이 열 한번 보여주세요. 저기 뒤에 창문 있잖아요. 창문이 전동입니다. 보이세요? 이거 다른 차는 수동이거든요, 이거. 그리고 시트 보시면은 여기 딱 마크랑 여기에 탁 시원하게. 근데 약간 여기가 가죽이고 여기는 직물이에요. 반반 적어져 있고, 글러브 박스도 엄청 커요. 사용 설명서인 같긴 한데 영문이라 십일 볼트 이제 시거잭 들어가 있고, 여기 램에 돼 있고, 약간 이건 크롬 형상한 것 같은데 크롬은 아니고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 들어가 있고, 천장도 아주 이쁘게 잘 돼 있습니다. 제가 이 열 들어가서 이 열 크기 옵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이 열에 앉았는데, 와, 제가 지금까지 리뷰하면서 헤드룸 하나인 거는 많이 봤잖아요. legroom이 두 개가 두 개 들어가고 남은 건 처음 봤어요, 진짜. legroom이 주먹 두 개하고도 좀 더 남아요. 와, 진짜 넓고요. 기본적으로 뒤에 시트도 엄청 깔끔하고, 이 가운데 armrest 내면 컵홀더가 기본적으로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앞좌석과 동일하게 유에스비 C 타입 포트랑 유에스비 포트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백십오 볼트 콘센트. 바닥은 이 고무 매트가 들어가 있어서 뭐 흘려도 잘 닦을 수 있는 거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여기 뭔지 아세요? 이거 뭐게요? 우리 기름이 떨어졌을 때 이 기름을 응급 기름을 넣잖아요. 그러면은 이 한국에서는 안 맞아요. 그걸 깔때기라고 그러거든요. 이걸 넣고 기름을 여기다 넣어야 돼요, 무조건. 그래서 이게 키트에 있는 거고, 앞좌석에 차에 필요한 공구들 그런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차 진짜 넓어요. 넓기는 진짜 넓고, 제가 마지막으로 총평해드리고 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이 닷지 램의 엔진 소리 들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본넷을 열었는데요. 이 차량 팔 기통에 세계 십 대 엔진이 헤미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귀 쫑긋하게 들으세요. 확실히 엔진 소리 진짜 좋아요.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휘발유잖아요. 진짜 좋아요. 이십일 년식에 오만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의 팔 기통 오천칠백 씨씨 천오백 등급의 이 헤미 엔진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어, 닷지램 흔히 국방색 녹색이라고 그러죠. 인기 있는 색상은 들어가 있고 진짜 간지 터집니다. 이 차량 유튜브 특가 육천오백만 원에 제가 가지고 왔으니까 이 유튜브 특가를 만나려면 어디 전화 주셔야 되죠?
위에 대표 번호요.
그리고 제 위에 있는 대표번호 매물번호 나가잖아요. 보시고 위에 있는 대표번호 연락 주셔야 이 유튜브 특가로 꼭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 차량 말고도 저희가 픽업트럭, 국산 픽업트럭, 뭐 외국 픽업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주저 마시고 이 네이버에 우먼카라고 검색하시면 저 홈페이지가 뜹니다. 거기 나와 있는 차량 다 있는 거니까 보시고 꼭 유튜브 보고 전화 주셨다고 하셔야 저희가 유튜브 특가를 만나볼 수 있으니까 주저 마시고 연락 주세요. 이상으로 최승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